예, 좀, 인간적으로, 예, 하다못해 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술값이나 그 배나사 모임 선물 세트나 이런 거는 제가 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, 솔직히.
<laughs> 아니, 제가, 예, 그건 제가 그때, 저도 그때 이제 그 말씀 주셔가지고 저도 그거 이사님이 그렇게 마련해서 보내주신 것을 처음 알았거든요, 그때.
예? 아, 솔직하게 그렇잖아요. 아니, 그러니까 그 뭐 접대도 제가 다 한 거고 다 한 거지만,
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난번에 이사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뭐 그거 진짜 그 배나사 아이들한테 선물 나간 게 진짜 이사님 그거였다는 건 그건 제가 진짜 놀랐습니다. 그거 듣고. 그러니까 저는 그거 듣고 진짜 놀라가지고 저는 우선 첫째로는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지 않았던 그 당시 얘기 안 했던 이제 김성진한테 굉장히 다시 이제 좀 실망을 많이 했고, 성진은 이사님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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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한 마음 갖고 있습니다.
예.
뭐 그것 때문에.
어떤 방법도 없겠어요?
제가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뭐 좋은 사업을 하고 이렇게 하시고 투자할 건데 좋은 사업을 하고 이렇게 하시고 투자할 건데 좋은 사업을 하고 이렇게 하시고 투자할 건데 여력이 있으면 제가 당연히 그런 걸 제안을 들어보겠죠, 제가. 근데 지금 그런 상황이 제가 아니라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?
예, 제가, 예, 그러니까 저 좀 그 사람들하고, 예? 얘기를 하고 그 사람들 내가 접대를 하고, 내가 저기를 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.
음, 예. 아이고, 뭐,
이렇게까지 얘기한 거는요.
예.
저 이제 도 아니면 뭐 인생이에요.
아이고, 얼마나 힘드시겠어요, 지금.
예, 도 아니면 뭐 인생인데 누구를 이제 생각해주고 생각할 거 없고 지켜주고 뭐 할 것도 없어요.
예.
나는 내가 지킬 사람만 지키면 돼요.
예. 아유, 저는 이사님 하는 말 중에 뭐, 제가 공감 안 하고 안 믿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